안녕하세요, 캠노트의 서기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제가 예고를 해드린 것처럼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 액세서리 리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액세서리들 중에서 제가 준비한 건 총 8종이에요. 8개를 준비를 해봤고요. 근데 이 중에서 하나, 요거는 빼야 될 것 같아요. GPS preview remote, 요거는 제가 이래저래 탐구를 해본 결과 너무 다룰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다음 시간에 제가 리뷰를 따로 이것만 단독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제외하고 총 7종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에이스 시리즈에만 쓸 수 있는 퀵 리더기입니다. 인스타360 제품들을 보면요, 그 모델별로 호환성도 있긴 하지만 모델별로 이런 제품들이 존재합니다. 자, 요번에도 마찬가지죠. 일단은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이게 속도가 엄청 빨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유익하더라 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이 99,900원이라서 이게 조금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심플한데요. 보시면 상당히 작아요. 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밖에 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C타입 단자가 보이고, 여기를 열면요, 이렇게 내부가 나오죠. 요 커버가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인데 고정도 잘 되고 짱짱합니다, 보니까. 그리고 micro SD 슬롯이 있고요. 위쪽에는 지금 잘 안 쓰지만 애플 라이트닝 단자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닫으면 잘 안 열려요. 안 열리고, 문제는 요거죠. 이 C타입이 요렇게 되어 있으면 이 옆에 이런 거 보이시죠? 요런 것 때문에 장애물이 되다 보니까 스마트폰에 끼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꼽는 방식, 참 머리 잘 썼어요, 이런 거. 이렇게 돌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실제로 사용을 해 봤는데 이게 액션캠 에이스 본체에 꼽아 놓으면 내부에 SD카드가 있더라도 이 외부에 있는 SD카드에 바로 저장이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에 바로 보낼 수가 있는데 속도가 정말 장난이 아니더라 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게, 그렇죠, 마이크 어댑터. 저 같은 사람한테는 정말 필수적인 액세서리라고 보면 됩니다. 가격이 30,000원이에요. 요거는 에이스 전용으로 나온 겁니다. 보시면 3.5mm 단자랑 그리고 C타입 충전 단자가 보이고요. 여기 옆에 보면은 위아래 잡아줄 수가 있잖아요. 기존에 나왔던 이런 제품들보다 좀 더 잡아주는 힘이 좋더라고요. 여기에 꼽으려면 여기 커버를 떼야 되겠죠. 커버는 다 아시겠지만 착탈이 가능한 겁니다. 꼭 눌러주면 이렇게, 이게 고정이 참 단단하게 잘 돼요. 정말.
참고로 3.5mm를 C타입으로 바꿔주는 어댑터가 있잖아요. 그걸 사용해도 다른 일반적인 마이크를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어댑터가 꼭 있어야 돼요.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요, 로데 와이어리스 고에 켜져 있거든요. 보이시죠? 여기에 4극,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많이 쓰는 4극 단자가 있는 3.5mm 케이블을 연결해 볼게요. 자, 연결해서 보면은 이 디스플레이 상단 쪽에 소리가 나면은 이렇게 레벨이 뜨거든요. 근데 안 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4극은 안 먹히더라고요. 그러니까 3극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3극이죠, 이게. 3극짜리를 꼽아서 이게 4극까지 같이 동시에 먹힐 수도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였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4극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정상적으로 레벨이 뜨는 게 보여요. 자, 그러면 번외적으로 밑에 충전 단자가 C타입이잖아요. 이 C타입에 C타입으로 되어 있는 마이크를 쓰면 어떨까? 자, 지금 이게 보자, 이걸 빼고 여기 보면은 팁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중에서 제가 C타입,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거는 3극이에요. 3극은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제외하고 C타입을 꼽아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여기 충전 단자 쪽에 꼽아 보겠습니다. 자, 이게 되면 참 좋긴 한데 저는 테스트를 이미 했어요. <laughs> 했는데 이게 지금 마이크거든요. 돌려서 이렇게 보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C타입으로 된 마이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에 반응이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요런 건 조금 아쉽죠. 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좋을 텐데 요거는 안 된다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거 가로 세로 전환 마운트예요. 요게 이제 세로로 촬영할 때, 가로로 촬영할 때 쓸 수 있게끔 쉽게 착탈 가능한 그런 제품이고 가격이 30,000원이에요. 30,000원인데 저 같은 경우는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면 세로 쪽에도 이렇게, 그리고 가로 쪽에도 퀵 릴리즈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탈이 상당히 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로로 숏폼이라든지 이런 거 찍는 분들, SNS 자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꽤 괜찮은 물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한번 꼽아 볼게요. 자, 여기다가 그냥 꾹 눌러주면 들어갑니다. 참고로 여기에 퀵 릴리즈하고 전부 다 호환이 돼요. 이쪽에도 꼽을 수 있고요. 아래쪽도 당연히 꼽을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 분리가 손쉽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제 가로 세로로 찍기 위해서만 이걸 사야 되느냐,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활용하고 응용하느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콜드 슈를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쪽 면이라든지. 자, 일단 콜드 슈를 준비해 봅시다. 제 리뷰 영상이 자주 나오는데 스티커 콜드 슈라고 검색을 하면 그런 제품이 나와요. 붙일 수 있는 양면 테이프가 들어가 있는. 그래서 이런 걸 마운트 할 때 쓸 수 있는데, 이 콜드 슈를 본체 여기다 붙일까라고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 플립을 열면 걸려버려요. 그래서 붙일 데가 없더라. 여기는 안 된다 일단은. 그렇고 옆에 측면에 여기는 이제 가능하겠죠. 그래서 세로로 촬영을 안 한다, 나는 안 한다라고 하면은 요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부착을 해놓고 여기다가 마이크를 꼽으면 되니까 괜찮은 방법인데, 문제는 세로 가로 촬영을 다 한다. 있는 기능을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해보면 이쪽 이게 직각으로 꺾인 게 아니고 살짝 사선으로 깎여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붙여도 괜찮다. 일단 붙여서 테스트를 해야지 이게 정말 괜찮은지 알 수 있으니까 일단 요거 좀 떼낼게요. 자, 그리고 요거를 일단 임시적으로만 붙여보겠습니다. 여기 사선, 모서리 사선 쪽에 이렇게 붙였어요. 대각만 붙였어요. 자, 안 떨어지게 일단 꾹 눌러주고, 약간 삐뚤네. 네, 제 마음 같죠? 자, 여기다가 이제 마이크를 달면 되는데, 리시버죠. 이게 얼마나 방해가 되는지 간섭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표준 마운트를 이렇게 꼽았을 때 그래도 틈이 남아요. 자, 이제 리시버를 달아볼게요. 요렇게 달기보다는 요렇게. 네. 이거 잠깐 빼고 여러분들이 보기 좀 편하게 요렇게 해서 꼽아주면 간섭 없어요. 그러니까 밑에 어떤 삼각대라든지 뭘 달았을 때도 간섭 없이 꼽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위쪽으로, 그러니까 가로로 찍을 때 여기다가 마운트를 해두면 이 역시도 이렇게 꽂는 게 낫겠죠. 이렇게 꼽으면 간섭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위에서 아래로. 자, 보다시피 공간이 충분히 남아요. 가로는 훨씬 많이 남기 때문에 뭔가 보기에 안쓰러워 보일 수는 있어도 <laughs> 이렇게라도 쓸 수 있다. 그러면 가로 세로 거치도 다 가능하지만 콜드 슈까지 획득을 할 수 있는 셈입니다. 에이스 전용 콜드 슈가 있긴 있어요. 액세서리로 나온 게 있는데 그걸 쓰려면 무조건 퀵 릴리즈를 또 사야 되거든요. 이러면 가격 대비 조금 가격이 높아지고, 가로 세로 전환 마운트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은 조금 저렴하게 하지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는 싹 모아봤습니다. 이제 마운트 쪽인데 이 중에서 2in1 삼각대, 요게 4만원 중반대 가격이에요. 지금은 할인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자, 당연한 거지만 이렇게 셀피 스틱으로 쓸 수가 있고요. 길이가 아주 긴 건 아닌데 액션 캠에 쓰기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이게 돌려서 조이는 방식이 아니고 레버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보시면 구성품에 2프롱짜리 마운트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4분의 1인치를 연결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필요한 만큼 바꿔가면서 쓰면 되고, 표준 마운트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꼽으면 되겠죠. 이렇게 꼽아서 쓰면 됩니다. 그러면 뭐 다른 게 필요 없겠죠. 그리고 다리는 당연히 이렇게 삼각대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게 크기가 정말 작아요. 그리고 가벼워. 정말 가벼워요. 셀피 스틱으로까지 쓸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아주 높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작아서 좋아요, 이게. 자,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은 퀵 릴리즈. 요번에 새로 나온 릴리즈죠. 요겁니다. 가격이 5만원 후반대예요. 그래서 조금 부담은 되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측면에도 버튼이 있고 중앙에도 있죠. 중앙은 잠금 버튼이고요. 측면을 눌러서 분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위에 요거를 분리를 할 때 이렇게 떼보면 잘 안 떼져요. 왜냐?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안 떼지고 4분의 1인치 스크류 홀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걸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는 바로 요것만 떼내면 착탈 가능합니다. 마운트가 가능한 거죠. 자, 요거 보면 밑에 쪽을 한번 봐야 되겠죠. 여기 보면 4분의 1인치 스크류 홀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2프롱 마운트가 자력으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요즘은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점점 진화하는 것 같아요. 퀄리티도 상당히 좋아지고, 요런 데는 바로 이렇게 꼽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셀피 스틱, 저런 3프롱이 아닌 셀피 스틱에는 그냥 그대로 4분의 1인치 홀에다가 조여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걸 갖다가 바로 여기다가 조여서 쓰고 있는데 간결하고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하나 좀 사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하나만 사서 될 게 아니고 한 두 개 정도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멀티 마운트입니다. 65,000원인데 지금 세일하고 있죠. 구성품을 보면은 요렇게 핸드 스트랩도 들어있고요. 스트랩 말고도 이렇게 3프롱 마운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필요할 때 여기 꼽아서 사용을 하면 된다라는 거고, 퀵 릴리즈가 있으면 이게 필요 없지만 요걸 꼽게 되면은 아무래도 3프롱 마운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따로 잘 보관해서 두시면 되고, 쓰실 분들은 바로 쓰시면 되고, 요거 한번 볼게요. 요게 정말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이게 볼 헤드가 있고 해서 각도도 좀 자유롭고 요런 식으로 스틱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쓰면서 정말 만족도가 높았거든요. 길이를 좀 재보면 아까 투인원 삼각대랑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깁니다. 좀 더 길고 뭐 그래봐야 엄청 긴 건 아니에요. 우리가 360도 카메라에 쓰는 그런 셀피 스틱만큼 긴 건 아니지만 액션캠에 쓰기에는 충분히 괜찮다라는 거고, 이 관절들이 있어서 꺾임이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U-grip 대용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U-grip을 일부러 사서 쓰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 달아서 쓰는 U-grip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로우 앵글로 촬영할 때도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저도 자주 로우 앵글로 찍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낮게 위치하게 할 때 이걸 이렇게 꺾어서 하면은 각도상 좀 편하더라고요. 더군다나 고3나 에이스 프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아서 단순하게 보면은 안 보이거든요. 잘 액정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얘네들은 플립이잖아요. 플립이니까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으니까 상당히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는 이게 범용이긴 해요. 꼭 에이스 프로에서만 써야 되는 건 아닌데 범용이긴 한데 플립 액정을 달고 있는 액션캠이면 정말 유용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각다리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여기 안에 보면요, 이렇게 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걸쇠같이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어딘가에 벽면이나 이런 틈이 있으면 걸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이것도 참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별거 아닐 수는 있는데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이름이 멀티 마운트잖아요. 멀티라는 이름이 정말 잘 어울리는 액세서리 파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얘는 진짜 무조건 메인으로 잘 쓰고 있는데 요런 제품들 아이디어가 참신하죠? 참신해서 요런 제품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집었을 때 조금 굵직한 느낌이 있긴 한데 요것도 사람이 뭐 적응의 동물이라 금방 적응이 되더라고요. 이제 신체가 조금 작은 사이즈의 여성분들한테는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마지막은 몽키테일 마운트입니다. 가격이 26,600원이고요. 제가 자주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제 채널에서. 이런 식으로 아무데나 원하는 대로 구부릴 수가 있는데 구부러져도 상당히 지탱하는 힘이 좋아요. 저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핸드 그립으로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엔간한 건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무라든지 어떤 봉 같은 거 있잖아요. 손잡이 뭐 이런 데도 잘 걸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스탠드로 활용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저는 지금 이걸 몇 년 동안 쓰고 있거든요. 근데도 아직 고장나거나 찢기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들고 다닐 때 이게 좀 부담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목에 걸 때도 있고요. 요거 아래다가 고리를 달아서 이렇게 매달고 다니거나 아예 이렇게 돌돌 말았을 때 여기는 이제 가방 끈에다가 이렇게 꼽아서 다니면 공간 활용도 꽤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준비한 액세서리들을 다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거 말고도 뭐 패키지도 그렇지만 개별적으로 나오는 액세서리들 상당히 많아요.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또 어떤 걸 사야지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지, 요런 것들은 솔직히 사용자마다 다르잖아요. 다르긴 한데 일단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요거는 정말 추천할 만하다, 요거는 꼭 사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몇 가지가 있긴 하거든요. 그걸 좀 추려봤습니다. 일단은 마이크 어댑터. 마이크 어댑터는 사실 무조건 사야 되는 액세서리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마이크를 늘 사용하기 때문에 액션캠이든 스마트폰이든 또는 카메라든 어쨌든 무조건 사용하기 때문에 요게 필요한데, 좀 아쉬운 점이 뭐 아까 보신 것처럼 충전 단자 C타입이 있긴 하지만 이 충전 단자일 뿐이지 여기에 다른 걸 확장할 수 있는 그런 호환성이 없기 때문에 C타입의 마이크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리시버 자체가 C타입으로 나온 그런 제품 쓸 수 없다라는 거, 요게 좀 아쉽습니다. 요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주변에 소음이 너무 많다거나 아니면 내 목소리가 좀 더 부각을 해야 된다거나 바람이 엄청 부는 날에는 마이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뭐 선택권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액세서리가 아닌가 합니다. 그 다음은 퀵 릴리즈. 퀵 릴리즈가 요거는 사실 한 세트 사기에는 좀 애매해요. 한 2개 이상은 사야 예를 들어 미니 삼각대에서 셀피 스틱으로 옮겨간다든지 셀피 스틱에서 다른 데로 또 옮겨갈 때 마운트가 상당히 빨라지거든요. 길거리에 서가지고 촬영을 하면서 밑에 마운트를 바꾼다는 거, 나선형으로 돌려서 빼고 또 꽂고 하는 게 사실 너무 귀찮습니다. <laughs> 너무 귀찮고 요거 사용하면 사용하기 전에는 그런 생각 들어요. 이걸 왜 그 돈 내고 사는 거야? 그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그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퀵 릴리즈를 한 3종류 정도를 쓰고 있어요. 브랜드도 좀 다른 그런 거 쓰고 있는데, 바람이 있다면 인스타360에서 나온 요런 퀵 릴리즈가 앞으로 나올 액션캠하고 호환이 되는 규격화 돼버리면 그래도 기존에 샀던 것도 쭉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는 뭐 에이스 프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범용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4분의 1인치 스크류 홀이 있고 거기에 또 스크류 달려 있기 때문에 범용으로 쓸 수 있어서 요거는 무조건 사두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격대가 <laughs> 좀 있기 때문에 요게 조금 망설여지는 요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표준 마운트를 하나 더 구매를 했었거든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패키지에 보면 표준 마운트가 하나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하나로는 다른 데 옮기기가 좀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접착 마운트를 썼다가 차에, 그러니까 거치를 했다가 또 내 셀피 스틱 같은데 이런 데다 핸드 그립 같은데 이제 또 꼽으려면 또 다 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싸리 요거 두 개를 사서 개별적으로 달아놓으면 내가 편할 때 옮겨갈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측면을 생각하면 얘가 좀 더 낫다라는 거죠. 좀 더 낫다라는 얘기고, 또 이게 꼽을 때 좀 더 부드럽고 탁 이렇게 결착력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좀 그렇고, 배터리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배터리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지금 에이스 프로가 사양상으로는 4K 30프레임이면 1시, 100분 정도 촬영한다라고 돼 있는데, 뭐 세팅값이나 온도 이런 거, 외부 온도 이런 거 따져보면 뭐 80분에서 90분은 사용 가능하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분의 배터리를 또 챙겨 놓긴 했지만, 요거는 뭐 선택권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요즘은 20와트짜리 고속 충전 가능한 보조 배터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행을 좀 많이 다니시거나 외부에 오래 있는 분들은 뭐 한두 개 챙겨 놓는 거 좋겠지만 필수는 아니다. 얘는 필수는 아니고 제가 생각할 때 마이크 어댑터랑 얘는 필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얘 아니면 선택적으로 표준 마운트. 요거는 이제 선택적이지만 어쨌든 필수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네, 투인원 삼각대죠. 요것도 상당히 작아요. 봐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작습니다. 작고 뭐 길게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셀피 스틱으로 쓰기에 액션 캠이기 때문에 워낙 화각이 넓어서 이 정도면 충분히 화각을 다 잡아낼 수 있어요. 뭐 그래서 요 정도 길이로 늘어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가볍고 작으니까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돈 없어도 사라. <laughs> 제 입장에서 돈 없어도 사라 라고 하고 싶은 게 멀티마운트. 정말 잘 만들었어요. 정말 잘 만들었고, 용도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변형이 가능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 놨거든요. 세팅을 해놨는데 저는 가로 세로 전환 마운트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접착을 할 수 있는 스티커 콜드 슈를 이렇게 해놨어요. 해놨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거 가로 길이라는 게 있겠지만 다른 거 이렇게 마운트해서 쓸 때 어쨌든 콜드 슈를 또 쓸 수 있으니까 요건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어떤 식으로 응용한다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quick release까지 달려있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처음에 박스 열고 손에 딱 쥐면 뭔가 묵직하고 실제로 좀 묵직합니다. 묵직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두껍네, 굵네, 뭐 이런 생각 하는데 쓰다 보니까 이거는 금방 적응되고요. 그보다는 이게 단점이라고 치면 장점이 더 많다 보니까 무조건 이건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써야 될 것 같고 견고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특히 얘랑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Go3 같은 경우도 액션 포트이 틸트 액정이었잖아요. 디스플레이가. 제가 우리 집 고양이랑 산책을 가끔 하거든요. 하는데 고양이의 높이에서 옆에서 나란히 이렇게 가고 싶은데 그걸 촬영하려면 정말 힘들어요. 왜냐면은 셀피 스틱을 이렇게 내리더라도 일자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보통 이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도 위에서 보면 이 액정이 안 보여. 안 보이고 또 허리 구부정해 가지고 밀고 나가야 되니까 지면에 가깝게 그 참 힘들었는데, 틸트 액정은 그냥 위에서 바로 수직으로 내려보고 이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얘가 이제 꺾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꺾이니까 이런 부분에서 오는 편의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돈 없어도 구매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거 부러지거나 분실하면 무조건 또 이걸 살 생각이거든요. 이게 이제 광고나 장사 속이 아니고 어차피 제가 판다고 해서 뭐 저한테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의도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실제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얘는 무조건 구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퀵 리더기가 약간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써보니까 정말 빨라요. 빠르긴 정말 빠르고, 제가 비교를 했을 때 일반적인 카드 리더기랑 똑같은 파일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이게 잽이 안 됩니다. 이게 그냥 경쟁 상대가 안 돼. 엄청 빨라요. 빠르고, 이걸 꼽아 놓은 상태에서 촬영을 하면 기본적으로 안에 내장되어 있는 카드가 있더라도 여기에 바로 영상이 저장이 되거든요. 안에 SD카드만 있으면. 그러니까 요런 것도 괜찮긴 한데, 이제 가격 대비 또 이게 아니더라도 대체할 제품들이 많잖아요. 뭐 PC로 바로 뭐 옮긴다든지 SD카드를 본체에서 빼서 또 옮긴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대체제가 많은 상태라서 얘는 꼭 필수적으로 사야 된다는 건 아니고, 외부에 오래 나가 있으면서 모바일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필수라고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리뷰에선 제외를 시켰지만 그 GPS 리모컨 말이죠. 그거는 제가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래저래 써먹고 뭐 활용적으로 어떻게 써먹을까 이런 것까지 다 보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다룰 게 너무 많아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다룰 게 너무 많아서 그거는 따로 컨텐츠를 제작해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